뱃살의 진짜 원인. 장 속 나쁜 세균 싹 없애는 극약 처방 5가지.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건강운이 굴러 들어옵니다. 당신의 장은 지금 세균 전쟁 중입니다. 장 속 나쁜 세균, 즉 뚱보균과 만병의 근원을 없애지 않으면 몸 전체가 무너집니다. 지금부터 장 환경을 완벽히 리셋시키는 5가지 핵심 전략을 공개합니다. 첫째, 유해균의 주식을 끊어라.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가공육은 나쁜 세균의 최고급 식량입니다. 최소 2주간 이들을 극단적으로 제한하고 장내 유해균을 굶겨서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십시오. 둘째, 천연항생제를 투입하라. 마늘, 생강, 레몬 등 강력한 살균 성분을 가진 식품은 유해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알리신이 풍부한 마늘은 유익균에게는 피해를 덜 주면서 나쁜 균만 집중 공격하는 정밀 타격 무기입니다. 셋째, 슈퍼 유익균을 이식하라. 김치, 된장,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과 고함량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여 장을 유익균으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이는 나쁜 세균이 다시 자리 잡지 못하도록 장벽을 강화하는 전략입니다. 넷째, 유익균의 먹이를 공급하라. 유익균이 좋아하는 먹이, 즉 프리바이오틱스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고구마, 양파, 통곡물은 유익균을 폭발적으로 증식시켜 나쁜 세균이 활동할 공간 자체를 없애버립니다. 다섯째, 장 속 독소를 빼내는 펌프 운동. 단전치기는 내장기관, 특히 장에 강력한 진동을 줍니다. 이는 장의 연동 운동을 극대화하여 숙변을 제거하고 변비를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효과를 낳습니다. 복부 지방을 연소하는 효과는 덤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 건강, 오늘부터 시작입니다.